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 친구들 좋아요.
기대합니다.
어디 가시는 거야?
뭐야, 어디 들어갔어?
아, 뭐 변장을 하나요?
MSG 워너비.
자, 지금 셰프 매니저 설거지.
맞네, 맞아. 너무 너무 잘 어울려서 참 큰일입니다.
그대가 이쪽을 보게 제발 나 눈이 마주치게 해달라고. 하늘에 빈 게 맞아 떨어진 게 분명해. 맘을 읽었는지 내게 다가온 그대.
아, 이 사람 맞아.
와, 눈을 맞추고 이렇게 말했네. Oh, swing, swing, swing my baby. 빙빙빙 너 돌아봐.
Oh, swing 싱그러운 그대 향기가 내 몸에 배게.
무대가 부셔질라 그래. Oh, swing, swing, swing my baby. Bring, bring, bring your love to me.
그대의 맘속에 지울 수 없는 밤으로 함께
Let's dance.
하물며 계속 틀려. 마지막에
자, 6번 미스터리 싱어
자기가 못 느낀 거야.
자, 어떻게 보셨나요?
가운데 분이
어떨까요?
가운데 분이.
아, 그리고 오정태 씨가 생각보다 리듬감이 좋으세요.
네, 좋으세요. 그리고 약간 립싱크가 입 모양이 오버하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러웠어요.
좋아한다.
기분 좋아, 기분 좋아.
좋아요.
기분 좋아.
네.
양쪽에 두 분은 굉장히 흥도 많고 끼도 많으세요.
네.
근데 가운데 분은 억지로 약간 따라온 것 같은. 그래서 끝까지 뭔가 자기가 좀 잘 못한 것 같아서 마지막에 혀를 잠깐 내미셨거든요. 그 혀조차도 약간 부자연스러웠어요.
되게 절박했지. 1번 혀하고 6번 혀하고 어느 혀가 더 부자연스러웠나요?
1번 혀, 6번 혀? 1번 혀는 저는 좋은 혀다.
좋은 예, 좋은 예.
6번 혀는 약간 부자연스러운 혀였다.